어, 해주시고 어, 이 부분에 플랜카드도 해주시고 여기 오신다고 이제 떡도 이렇게 해서 주시고 음료도 갖다 주신 여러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팬카페를 비롯해서 우리 팬카페 회장님 어, 비롯해가지고 우리 팬카페 회원분들에게 감사하다는 인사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거는 인사를 잘해야 돼. 어, 이제 처음에 앞에 보고 하자. 남자가 왼손이 위냐? 오른손이 위지. 그렇지.
좋다.
자, 이번엔 이쪽을 보고. 시간이 긴 관계로 여기는 좀 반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자, 어, 그래요. 이제 올라와서 인사 한 번만 제대로 다시 하고. 자, 감사합니다. 이렇게 지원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항상 마지막까지 열심히 공연하고 재밌는 공연으로 항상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자, 어, 이제 잠깐 들어가 있고 어, 지금부터는 어, 제가 우리 한번 같이 놀자고 여기서부터 한번 소리 한번 지르고 어, 안에 있는 스트레스 싹 다 날려버리시라고 여기 있는 각설이가 신바람 이박사 가수님의 야야야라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어, 여기서 이 노래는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을 하나 드렸어요. 혹시 해병대 박사 아까 치는 거 다 보셨나요?
네.
치는 거 보셨어요?
네.
아, 여기는 아직 못 보신 것 같아요. 한번 여기서 연습 한번 갈게요. 자, 박수 준비 시작!
얼른 봐. 그냥 뭘 또 날 쳐다보지. 여기를 한번 봐봐. 여기 박수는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 어, 지금부터 어, 그만. 자, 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어, 이렇게 박수를 쳐주시면서 어, 왜냐면 이 노래는 지금까지 우리 계속 박수 똑같이 이렇게 쳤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몸까지 같이 움직이면서 어, 혈액순환 잘 되게 어, 해병대 박수를 치고, 그 다음에는 제가 여기서 야야야야야 하면서 소리를 지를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같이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놀아봅시다. 제가 야야야 하면은 따라서 해주시면 돼요. 알겠어요? 여기도 알겠어요? 자, 그럼 연습 한번 해봅시다. 야야야야야 다 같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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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쪽은 얼마나 좋은가. 이쪽은 이쁘니까 말도 잘 듣고 잘 따라하네. 근데 여기는 개판 오 분 전에 한번 연습 다시 할게요. 여기만. 자, 이쪽만 한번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야야야야야 더 크게! 이러니 남북 통일이 안 되지 이러고. <laughs> 그래요. 아, 자, 그럼 이렇게 같이 한번 소리도 지르고 스트레스 한번 풀고 가시라고 야야야라는 곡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열심히 하라고 이제 박수 한번 주시면서 음악 어떻게 준비 바로 됐나요? 어, 준비됐으면은 자, 박수 준비 시작! 그렇지, 그렇지. 거기 그렇게 박수를 쳐줘. 자, 저기도 박수. 이쪽 안 와. 야야야야야 다 같이 잘한다, 잘해. 야야야야야 더 크게. 자, 이번에 이쪽에 야야야야야 신나게 말려줘도 못 같이 박수 주시면서 한 잔 술에 취한 몸이 두 잔 술에 높은 집으로 오늘 밤에 왠지 나도 한번 취하고 싶어. 다 같이 여기도 박수 치시면서 소주에는 짬뽕 생생생생 노가리 기왕이면 닭들이 자꾸 뜯어 뜯어 좋구나. 밤하늘에 별들처럼 모여 사는 그 시간들이 내 사이 불빛 아래서 너를 너를 사랑해. 너의 마음 불지를 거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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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게 달궈줄 거야. 나를 나를 믿어봐. 진짜 진짜 믿어봐.
당신 마음 확실히 불지를 거야. 자, 다 같이 박수 치시면서 오늘은 빨리빨리 먹고 합시다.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야야야야야 다 같이 야야야야야 더 크게 야야야야야 신나게 잘난 사람 못난 각들이 너도 나도 사연이 많아. 인생 자리가 노래가 다 다르냐. 요번에는 진짜냐 다음번엔 진짜냐. 이왕이면 뜨겁게 달궈줄 사람. 자, 뒤에도 박수 치시면서 단달 같은 그 눈썹에 너의 입술 오색 등불 조명 아래서 너를 너를 사랑해. 너의 마음 불지를 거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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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게 달궈줄 거야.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를 나를 믿어봐. 진짜 진짜 믿어봐. 당신 마음 확실히 불지를 거야. 자, 우리 마지막으로 다 같이 야야야 야야야야야 다 같이 이쪽도 야야야야야 더 크게 마지막 다 같이 야야야야야 신나게. 지금까지 신바람 이박사 가수님의 야야야였습니다. 차렷 경례. 어때, 괜찮았어요? 네. 들을만 하셨?